반갑습니다. 수능국어를 가르치는 전영주 선생님입니다. 저는 일산청솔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자, 예비고 일 여러분들, 아, 지금 고등국어를 대하는 지금 마음이 어떻습니까? 긴장되시죠? 초조하시죠? 일단은 고등국어와 중등국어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이 뭐냐면 바로 수능적 사고였어요. 자, 더 이상 중등국어 공부하는 방식처럼 교과서 달달달달 외우고 그렇게 시험을 치면 좋은 점수를 맞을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수능적 사고가 탑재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일산청솔에 수능적 사고를 전문적으로 가르치시는 분들의 가르침을 받으셔야 돼요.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윈터에서는 여러분들이 수능적 사고를 탑재하고 내신을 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를 시켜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습관이에요, 습관. 아, 윈터에서는 여러분들을 하루 종일 공부 기계로 만들어드릴 겁니다. 자, 방학이죠. 시간이 많습니다. 집에 혼자 계시면 놀게 돼요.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저희가 공부 습관 잡아드릴 테니까 저희 윈터에 오셔서 정말 제대로 된, 제대로 된 겨울방학을 보내셔서 공부 기계로 여러분들이 거듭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능적 사고, 이거를 제대로 가르쳐 줄 수 있는 전문가와 집단과 함께 여러분들의 아주 아주 소중한, 다시는 오지 않을, 평생 동안 오지 않을 아주 소중한 겨울방학을 저희랑 함께 보내시길 바랍니다. 일산청솔 윈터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